동기회 친구들 여러분, 오늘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은 저를 차기 회장으로 선임하여 주셔서 막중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금까지 동기회의 발전을 위하여 애써주신 전임 회장님 여러분하고 집행부의 노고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저 또한 최선을 다하여 소임을 수행하겠습니다. 특히 전임 회장 분들과 동기회원 여러분들이 너무도 힘들고 어렵게 조성해 놓은 기금과 재산을 알뜰히 운영하고 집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동기회 소관 사항에 대하여 여러분들 모두의 충원과 고언을 항시 경청할 것입니다. 많은 성원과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간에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내년에 총회 때 업무 계획을 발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로써 2013년도 44회 정기총회 및 정기총회를 마치겠습니다. 지금부터 송년회 발표입니다. 이제 식사하십시오.
사이에 문집 발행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냥 자유롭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12월 말까지 문집을 발행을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지금 원고는 다 들어왔습니다. 지금 편집 중입니다. 그래서 편집만 하면 끝나면 발행이 됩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 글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찍는 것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다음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좀 나오지 마라.